어, 이 주, 한 삼 주 만이죠. 우리 삼 주, <laughs> 삼 주 만에 보니까 너무 반갑네요. 반갑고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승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오랜만에 또 반갑게 만났으니까요. 우리 한번 교제 한번 해볼까요? 옆 사람 한번 바라보면서 한번 인사 나눕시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 예준아, 예배 끝나고 먹자. 자, 우리 여러분들 혹시 승전고라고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승전고. 승전고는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소식을 알리기 위해서 울리는 북입니다. 과거에는 전쟁으로 불안과 두려움을 떨고 있던 백성들에게 이 승전고는 심장 소리와도 같았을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여러분들 부활주일입니다. 한 주간 고난 주간을 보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날입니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가 죄와 죽음에서 승리하신 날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승리하신 예수님의 승전고를 울리고 있습니다. 그 승리가 우리의 어떤 연관이 있는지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봅시다. 여러분들 고린도 교회 안에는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부활 신앙의 중요성과 성도의 부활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고린도전서에 이 내용을 썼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흙으로부터 나서 썩지 않은 썩, 썩어지는 혈과 육, 곧 시간이 갈수록 낡아지고 죄에 취약한 몸으로는 하나님 썩지 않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을 받을 수 없다라고 어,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왕성될 이 하나님 나라에, 쉽게 말해서 우리의 이 육체로, 이 썩은, 썩어지는 육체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내가 너희들에게 비밀을 가르쳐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비밀이란 잠시 감추어졌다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계시되고 성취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의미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경책 다들 펴져 있죠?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아멘. 네, 여러분들, 어, 사도 바울이 전한 이 비밀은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때가 되실 때, 재림하실 때 일어날 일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왕의 도착과 종말을 알리는 나팔 소리와 함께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때 첫 열매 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셨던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도 새 생명을 얻고 죽은 사람들이 영원히 썩지 않을 몸으로 부활하고 그때 또 살아있는 사람들도 부활의 몸으로 변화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의 몸은 썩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죽지도 않고 죄에 빠지지도 않는 몸으로 변합니다. 또 그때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한 세력이 완전히 다 패배하고 하나님께서 최종적인 승리를 거두는 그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부활은 사망과 죄에 대한 승리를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사망이 우리를 잃고 패배했으며 사망이 쏘는 것도 잃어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서 또 오십육 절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십오 절, 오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아멘. 여러분들, 여기서 쏘는 것, 이 쏘는 것이 뭐냐면은 전갈이나 예, 말벌이 예, 치명적인 독침 있잖아요. 그 독침을 딱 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망이 쏘는 것은 바로 죄입니다. 이 사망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결과이고, 사망은 죄를 통해 사람에게로 들어가 그 사람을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죄의 힘은 율법으로부터 나온다고 말씀합니다. 율법은 죄를 막을 수 없고, 사람은 율법을 기준으로 정죄를 받아 죄인으로 판결을 받으며 그 죄로 인해 사망의 지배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죄인이 모든 율법에 온전히 순종하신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를 힘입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죄를 용서받게 하셨습니다. 그럼으로써, 그럼으로써 율법과 죄와 사망의 고리로부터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과 성령을 의지하여서 이 어려움과 유혹을 극복하고 죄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교회는 부활을 부정하는 어떤 잘못된 가르침에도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우리가 서서 이 완성될 구원과 부활을 우리는 소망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만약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은 우리가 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도 헛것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다 헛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영광스러운 부활과 하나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우리가 수고가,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으리라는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주의 일에 우리는 힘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사실이고 이 부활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믿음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승리는 고난이나 어려움을 극복, 극복하고 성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승리는 세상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사망과 죄와 두려움을 이기는 영적 승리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승리는 성품은 삶에서 경험하는 유혹이나 고통, 좌절에 휩쓸리지 않고 우리를 극복하게 합니다. 그래서 승리의 반대는 패배입니다. 사탄은 여전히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없는 존재라고 우리를 속삭이면서 우리를 패배감에 빠뜨리게 합니다. 이는 우리로 죄를 극복하려는 시도조차도 하지 못하게 하려는 사탄의 유혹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죄의 유혹에 무너진 기억을 떠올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패배감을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사탄의 유혹이 있을 때마다 우리의 경험과 능력이 아니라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그 믿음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가 죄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이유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미 죄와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는 믿음으로 세상이 주는 어려움과 유혹을 이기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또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한 세력이 멸망하고 우리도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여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승리를 바라보며 또 우리가 자신감과 소망을 가지고 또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부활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죽고 혹은 나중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여러분들은 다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시 부활하고 또 여러분들도 그런 부활의 몸으로 입고 하나님 나라에 갈 것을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그리스도인들이 좀, 저도 좀 어렸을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들이 내세야 천국과 지옥은 이제 그래도 믿고 알고는 있는데 부활에 대해서는 잘 생각을 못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면 아, 천국이나 뭐 지옥으로 가겠지 이 정도까지 생각을 했지, 어, 내가 다시 부활하고 이 부활한 몸으로 하나님 나라에 간다라는 것을 잘 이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어, 기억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때요? 그런 것들 혹시 여러분들은 없으신가요? <laughs> 여러분들 부활까지도 다 생각하고 내가 부활해서 하나님 나라에 간다는 것까지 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예수님 안에서 나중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는 부활하고 그리고 그 예수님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함께 살면서 그 영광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봄이 오면서 많은 꽃들이 폈었는데 여러분들 꽃들 보면은 무슨 생각이 좀 드나요? 꽃들 보면은 아, 정말 아름답다, 이쁘다 이런 생각 안 드나요? <laughs> 그냥 야, 꽃이 폈네, 그냥 <laughs> 언젠간 지겠지 <laughs> 이런 이런 생각은 아니죠. 아무튼 꽃을 보면 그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들면서 야, 저 천국은 얼마나 아름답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은 없으신가요, 여러분들? 우리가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저 천국은 하나님이 계심으로 우리가 그 영광과 기쁨이 있겠지만은 그 곳은 또 아름다운 곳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근데 그 아름다움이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한계를 뛰어넘어서 그 아름다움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을 품는다면 그 저 천국이 우리에게 또 한편으로는 기대의 대상이 되지 않나 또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부활주일을 또 우리가 함께 맞이하면서 우리는 부활로서 죄와 죽음을 극복하신 그 예수님의 또 승리를 기뻐하고 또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우리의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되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또 깊이 묵상해 보면서 그 예수님의 이 부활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일인가를 더욱 여러분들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주간도 이 말씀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부활하심으로 인하여서 나도 언젠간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부활하는 존재로 변화될 것이라는 그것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가 그 구원의 기쁨을 또 만끽하면서 예수님을 더욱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찬양과 기쁨의 표현으로 또 예수님의 승리하심을 높여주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고 또 부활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한 주간 삶 속에서 부활의 경험한 자답게 늘 그리스도인답게 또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laughs> 우리 여러분들 어, 기도하겠습니다. 좋아요. 우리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부활하신 이 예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사망과 죽음을 이기셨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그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이기시고 승리하시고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존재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이 의미가 얼마나 우리에게 값지고 기쁘고 즐거운 것인가를 또 기억하면서 주님 우리 안에 이 부활의 기쁨을 더욱 깨닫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부활의 의미를 더욱 알게, 알아가게 하시고 또 부활의 의미가 우리 안에 큰 기대와 소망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라고 이제 우리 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헛된 것이 아니라 더욱 우리에게 즐거움이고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됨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죽음과 사망의 그 죄에서 사망의 권세로부터 이기시고 이 부활의 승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도 마지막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에는 예수님과 같이 이 부활을, 부활하여 천국의 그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우리가 더욱 생각하며 이 부활을 정말 기쁨으로 더욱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답게 이 땅 가운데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며 더욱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지금은 아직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그리고 풍파 속에서도 주님 그 모든 것을 이기고 더욱 주님을 붙들며 나아가는 또 믿음을 우리에게 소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더욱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더욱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셔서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그 믿음이 더욱 주님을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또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값지고 귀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 부활이 그 사망과 죄로부터 그 권세를 이기신 승리의 순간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또 되새겨보고, 그리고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이 부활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저 천국에서 함께 즐기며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우리 그날을 소망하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부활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주께서 늘 붙드시고 늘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